화물연대 총파업이 오늘로 엿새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오늘 화물연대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지만 화물연대는 파업을 강행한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울산에서도 시멘트 운송의 차질과 레미콘 가동 등이 멈추는 사태까지 발생해 산업계 전반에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심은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신항 컨테이너 터미널 앞 도로. 화물연대 총파업이 육 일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울산에서는 투쟁 결의를 밝히며 삭발식을 진행했습니다.
업무개시명령이 국무회의에서 공표화되고 화물연대 본부는 지금보다 더 강하고 힘찬 투쟁을 할 것입니다.
정부는 이십구일 사상 첫 업무개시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업무개시명령 대상자는 시멘트업계 운송사업자와 운수종사자이며 울산의 운송사는 모두 열 곳입니다. 국토부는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로 피해가 커지고 있는 만큼 물류 정상화를 위해 조치를 취한 겁니다. 전국적으로 시멘트 출하량이 십 퍼센트대 아래로 떨어진 가운데 울산에서는 이십구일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 이후 화물연대 파업으로 노조원들에게 제지당했던 비노조원들의 운송이 재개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그 화물연대 제지를 받아가지고 작업하다가 중간에 들어가셨고요. 그리고 오늘은 못하고 있다가 좀 전에 명령 개시 떨어지고 오후부터 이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파업 장기화로 울산에서도 레미콘 공장 가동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납품을 저희도 못 받아서 지금 공장 가동 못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다 떨어져서 지금 저희도 못 하고 있어요.
이대로면 울산의 건설 현장까지도 셧다운 위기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울산 지역 주유소들은 평균 십일 분의 기름을 비축해둔 상황인데 주말 이후에는 바닥을 드러낼 것으로 보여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화물연대가 접점을 찾지 못하면 산업계 전반에 미치는 피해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jcn 뉴스 심은홍입니다.